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 우리 일 절부터 우리 마지막 절까지 십일 절까지입니다. 구약 성경은 팔백칠십삼 쪽에 있습니다. 시편 구십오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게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사십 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언제부턴가 이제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는요, 이른바 이제 경배와 찬양이라고 하는 중요한 문화 현상을 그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어떤 예배든지 우리는 어, 경배와 찬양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 이제 경배와 찬양이 밀접하게 예배와 관련이 있게 되었죠. 그리고 이 말은 우리에게 특정한 형태와 또한 방식을 떠올리게 해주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경배와 이 찬양의 본질이 얼마나 우리에게 깊이 있게 또 그리고 그것을 이해하고 있는지 고민하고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본문 오늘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 전체를 보면요, 예배를 드리는 찬양과 경배의 본질이 어떠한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핵심을 말씀드리면 우리의 마음 속에 창조주이시고 또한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앙이 있는지를 거듭 되새겨 보아라고 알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그런 찬양과 경배의 본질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오늘 시편 저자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온전히 그 음성을 순종할 것을 권면하고 더불어서 공동체를 감사의 찬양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여기서 노래하며라고 하는 이 단어, 우리가 이렇게 그냥 부르는 느낌이지만 직역해서 말씀드리면요, 기쁨으로 소리를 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함, 함성입니다. 함성, 함성. 그냥 노래를 부르는 정도가 아니라 기쁨으로 차서 막 외치는 것, 그것을 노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래하며. 그러면 알다시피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구원의 반석이시며 또한 우리에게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알고 있다면 기쁨의 노래를 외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합시다, 입을 엽시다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겠죠. 당연히 입이 자동적으로 열어질 것입니다. 예배에 찬양을 드릴 때에 내 마음에서 뭔가 이렇게 솟아올 것이고, 솟아오르고 기쁨이 차서 함께 함성 지르며 소리치며 노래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십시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어떤 행동을 의미하는 것 같죠. 나아가며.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해야 될 마땅한 도리가 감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찬양의 가사 중에 오직 내가 할 수 있는 것, 기도와 감사. 여러분, 옛날에 그런 찬양 많이 불렀죠. 내가 할 수 있는 것, 기도와 감사. 여러분, 우리가 가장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정말 마지막까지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와 감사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는 것. 그리고 이어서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요, 그렇다면 찬양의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노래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밝힙니다. 여기서 두 가지로 언급되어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 보면요, 하나님은 온갖 좋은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분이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 아이는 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는 거잖아요. 마음을 담은 볶음밥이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누리는 자 아닙니까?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찬양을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모든 이방인들이 있지만, 많은 신들이 있지만 그 이방인들을 숭배하는 그 다른 우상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 어떻게 보면 이 말 자체가 안 맞겠죠. 비교할 수 없는 분이고, 친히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만드셨고, 오늘 시편 기자가 또 설명하는 것처럼 또한 땅의 깊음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있고 그리고 산에 제일 높은 산의 그 꼭대기도 하나님이 다스리는 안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어떻게 해요? 만드셨고, 육지도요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아멘. 그러므로 창조주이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찬양 드리는 것은요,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이제 육 절과 칠 절은요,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목자라는 사실과 또 우리는 그분의 양임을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요? 예배자 말입니다. 예배자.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 나는 예배자입니다. 그 중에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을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대표 기도하시는 장로님들을 보시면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정한 시간에 정한 장소에서 기도한다. 이게 되게 특별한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가 대그룹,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왜 현장에 나와서 이 시간에 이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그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정한 시간에 정한 장소, 어떠한 특별한 장소에서 주의 백성들이 모여 예배하는 걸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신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들은요, 더더욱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전히 그 음성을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육 절부터 팔 절에 보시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친히 그 백성, 그 양떼처럼 돌보고 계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언약의 백성에게 원하는 것은요, 원하는 것은요, 많은 것 가운데 그냥 가장 중요한 것은 온전한 순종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많은 것 중에 순종 말입니다. 이제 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어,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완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네요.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광야 므리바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의심하고 심지어 원망하고 입으로는 불평했지요. 또한 하나님 앞에서 완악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이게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의심, 원망, 불평. 이 삼 종 세트 우리가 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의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망하게 되고, 원망하면 육체적인 가운데 입에서는요, 내 신체적에서는 불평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들이 광야에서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의심하고 원망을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래, 나도 똑같이 대하지 뭐 하지 않으셨고요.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고 심지어 낮에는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와 임재를 의심할 이유는 하나도 없는데 놀랍게도 이들은 문제를 생길 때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하더라고요. 혹시 우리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동안 이 한 해를 우리가 살아왔는데 돌아보면 어떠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셨는데 우리가 그 동행을 거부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외면하거나 오늘 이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의심하지는 않았습니까? 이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줄곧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십 절은 이렇게 말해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십 년 동안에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늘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의 가운데 다스렸지만, 그리고 그 가운데 그들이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으면 모든 만민들을 마지막에는 공평하게 심판한다는 그 약속이 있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습니까? 마지막까지 가셨으면 아마도 그들은, 그들은 끝났을 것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기다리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삼 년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주의한다는 것, 그리고 그 생명의 길을 우리가 잃지 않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 날마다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겸손으로 순종하십시오. 겸손으로 순종하고 순종함으로 승리하십시오. 결국 우리가 겸손한다면 순종하게 되더라고요. 의심하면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겸손하면 순종하고 순종하면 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 오늘 그, 그 자는 오늘 본문에서 참된 안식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우리의 육체의 필요뿐만 아니라 순전하며 신령한 저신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신답니다. 이 부분을 우리 사복음서인 중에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그러면 주의 말씀은 영의 양식이 되어 우리에게는 어떻게 해요? 영적 생명력을 불러줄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 우리를 고치시고 또한 새롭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오늘도 기억하고 시편 기자, 시편 저자가 말했던 것처럼 오라 우리가 여호와를 찬양하자. 감사함으로 그분께 나아가며 그리고 우리가 오라 그분께 무릎 꿇고 경배하자. 오늘도 경배와 찬양, 그것은 예배이며 우리의 삶의 표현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며 더불어서 우리의 순종이 담겨져 있는 고백의 시간임을 잊지 않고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루 우리 입술에 찬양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